야, 약쟁이 새끼들아, 형이 뭐라 그랬어? 그냥 니네 하던 대로 약 맞고 조용히 남들하고 눈 마주치지 말고 시비 걸지 말고 그냥 그렇게 살던 대로 살라고. 이렇게 튀어나와서 자꾸 왜 니네 못생긴 얼굴 안 보인다고 해서 온라인 돌아다니면서 무식한 그 돌대가리 걸 자꾸 와서 하냐고. 얼굴 드러내면은 말도 못하는 새끼들이 와가지고 약쟁이 비하하지 말라 뭐 어떻다 말도 안 되는 자꾸 합리화를 해가면서 니네들 항상 중간에 쓰는 말투 내지는 문구 뭐 이런 단어 이런 거 하나 갖다 꼬투리 잡아가지고 자꾸 니네가 약쟁이 합리화를 하는데 그런 걸 하지 말라는 거야. 치고 운동이나 해. 그냥 인정해. 약 꼽은 거 그냥 인정하고, 아유 난 씨 그냥 부자지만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라는 그런 인정할 건 하고, 그래도 인생을 조금이라도 나아지게 하려는 그런 노력을 혼자 하라고. 자꾸 약쟁이 옹호하는 댓글을 쓰고 뭐 약쟁이를 왜 비난하면 안 되는지 이런 거는 너네가들이 할 말이 없다니까. 너네는 반직자야. 끝. 그냥 조금이라도 너의 인생을 발전시키려고 노력을 해. 그럴 시간에 와가지고 병신 같은 소리 좀 하지 말고.